안녕하세요, 꿀코입니다. 어, 오늘은 컴퓨터 부품 중에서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이 그래픽카드 있죠? 그래픽카드의 보증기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보증기간에 대한 법칙을 거의 비슷하게 따르기 때문에 이거 하나 이제 알아두시면은 다른 컴퓨터 부품에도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어, 잘 듣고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뭐 숙지할 것도 없어요. 뭐 이해하시면 되는 거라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그래픽카드의 보증기간은 삼 년입니다. 물론 예외가 있어요. 어떤 조건을 충족하면은 어, 조텍 같은 경우 이 년의 확대 보증, 이 년 동안의 추가 보증이 들어가서 총 오 년의 보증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기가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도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은 일 년 연장해서 사 년의 보증기간을 줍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뭐 제가 사 년에 되는 기가바이트 사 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영상을 올려놨고, 조텍코리아의 삼 플러스 이 년, 어, 총 오 년의 보증기간에 대한 것도 조만간 올릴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삼 년이 잡히냐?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약 제품을 구매한 구매 날짜, 그러니까 영수증 같은 게 있어서 구매일이 증명이 된다면은 그 구매일로부터 삼 년이고요. 만약 구매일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영수증이 없다면은 제품에 있는 시리얼 번호상으로 기준을 잡아서 그 생냐, 생산 연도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거기로부터 삼 년입니다. 영수증 같은 경우가 더 유리하죠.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픽카드가 있는데 이 그래픽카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만들어졌고 내가 이 그래픽카드를 구매한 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구매했다 칩시다. 그러면은 영수증만 있으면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겠죠. 근데 영수증이 없으면은 제조년 원일로 기준이 잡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보증기간에 대한 이런 좀 손해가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영수증은 내가 구매했을 때도 꼭 챙기시고, 혹시 중고거래를 하시더라도 영수증은 있다면 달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단 영수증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수기로 작성되는 간이 영수증 같은 거 있죠. 그런 건 안 되고요. 반드시 전자상으로 발행된 이제 그런 영수증이어야 되고, 어, 이걸 구매했다는 그런 뭐 카드 내역서나 이런 것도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상세 내역서 등을 통해서 전자적으로 발생하고 또 내가 이걸 구매했다는 증명이 될 수 있는 간이가 아닌 좀 상세한 영수증 확보해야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이 제조 연월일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그래픽카드를 보시면 먼저 기가바이트 제품입니다. 뒤에 이렇게 시리얼 넘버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돌려야겠네요. 지금 보시면 기가바이트 제품 이렇게 에스엔이 시리얼 넘버의 약자인데 지금 보시면 일칠삼구라고 되어 있죠. 이건 무슨 말이냐? 십칠은 이천십칠 년도에 만들어진 제품, 제조년이 이천십칠 년이고요. 삼십구는 아마 이제 삼십구 주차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제조년월일로 시리얼 번호로 이제 기준이 되면 십칠 년도 삼십구 주차에 생산됐기 때문에 여기다 삼 년을 더해서 이십 년도 삼십구 주차까지가 보증기간이죠. 그러면 그 다음 회사 제품으로는 예, 이엠텍 있겠죠. 어, 우리나라에서 그래픽카드 일 위를 점유율을 자랑하는 이엠텍 같은 경우에는 조금 또 다르죠. 보시면은 지금 티 일일팔공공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시리얼 넘버이기 때문에 이 T는 일단 무시하시고요. 이 첫 번째 있는 게 이게 뭐냐면은 제조월입니다. 일, 예, 일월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두 자릿수가 연도예요, 연도. 무슨 말이냐? T는 제끼시고 일월이기 때문에 일, 그리고 십팔은 십팔 년도. 즉, 이 제품은 이천십팔 년도 일월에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거죠. 뭐 만약에 여기에 시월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두 자리가 되기 때문에 뭐 A, B, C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컬러풀 제품인데, 컬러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나? 네, 저도 지금 본 그래픽카드는 컬러풀 쓰고 있는데 시리얼 넘버가 G V H J A, 음. 이건 모르겠네요. 예. <laughs> 어, 근데 이거 모르실 수도 있고 제가 알려드린 법칙이 다를 수도 있어요. 이 유통사 있죠? 유통사 고객센터 전화해서 보증기간을 알고 싶다, 시리얼 넘버 조회해달라 하면은 그때 이 시리얼 넘버 부르시면은 어, 뭐 그 자기들이 유통한 정품인지도 확인해주고 보증기간까지 확인해줍니다. 꿀컴, 오늘은 그래픽카드의 보증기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그래픽카드 보증기간을 알고 있어야지 내가 뭐 문제 생겼을 때 무상으로 서비스를 자신있게 받을 수 있고, 혹은 무상이 종료되기 직전에 한 번쯤 점검받을 수도 있고요. 중고거래 할 때도 이 보증기간이 있냐 없냐, 아니면 그 기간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보증기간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에 대한 이 기준, 개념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인보드나 다른 이제 부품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아요. 뭐 부품에 따라서 연도는 좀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이 영수증 기준 혹은 이 시리얼 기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더 유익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